녀석들이 전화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협상을 해야 되는데. 기다리죠. 좀 전에 통화에서 진압 이야기를 꺼냈으니까 녀석들 허둥대고 있을 겁니다. 여기는 강하게 가야 합니다. 근데 인질들을 버스 앞으로 붙여놨죠, 지금. 진압을 못하도록. 치사한 수단만 써서 다들 싫어한다고 합니다. 육이라는 교섭인을. 꿰어낸 후에 쏴 죽이는 그런 방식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무슨 전화지? 아, 아까 총, 그 처음에 총 맞은 사람은 입원을 했다고 해요. 어, 연락이 왔습니다. 조건을 받아들인다고. 헬기 두 기와 삼억의 원을 오후 한 시까지 준비해. 확인이 되면 인질 네 명을 풀어주겠다고 합니다. 먼저 한 명을 풀어주지는 않아요. 먼저 한 명을 풀어주는 순간, 어, 진압 세력이 들어올 거를 상대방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헬기의 연료는 어떻게 할 거지? 어디까지 날아갈 거지? 목적지에 따라서 예비 연료가 필요할 수 있어. 대차로 돈을 옮겨서 헬기에 싣기로 했습니다. 유기가 지금 계속 저 범인의 이야기를 이끌어내려고 계속 말을 시키는 것 같아요. 끊겠마 하면서 끊었습니다. 제길! 아무것도 아닙니다. 교섭 실패는 아닙니다. 하지만 상대편에 브레인이 있어요.
총 쏠 줄 알죠, 얘? 삼천은 너무 적은 것 같아. 오천으로 해줘. 멋대로 올리지 마. 난 언제 주, 죽어도 좋아. 이미 각오했다고. 원래는 숲으로 돌아가, 숲으로 들어가 죽을 생각이었어. 쏠 거라면 쏴. 좋아, 오천 주지. 무슨 소리야, 하기와라. 목숨이 아깝지 않다니 믿음직스럽잖아. 그만큼의 일은 해줄 것 같아. 아, 아, 총을 지붕으로 한 발 쐈구나. 진압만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아까 음식 줄 때 확인한 배치를 신봉하고 있는데 지금은 그 배치가 바뀐 상황입니다. 어, 말을 안 듣는데요. 나무 위에, 저 나무 위에 올라갈 수가 있나? 희발이 없어 보이는데. 조준이 되나, 저 나무 위에 올라가가지고. 몸이 안정적이어야 조준이 되지 않겠습니까? 삼억 엔이 도착했습니다. 아, 제로과가 지금 일과 똥 닦아주고 있어요. 그래. 지금 얘들이 엄청 착각하는 게 지금 인질들을 구하는 게 먼저고 저그끼리 싸우는 건 나중 일인데 저끼리 싸우는 거를 먼저 생각하니까 엉망입니다. 우선 네 명을 구한다. 그게 최우선이야. 죄송해요. 생각이 짧았어요. 나도 너와 똑같은 기분이야. 자, 타카나시가 돈을 전해주러 갔습니다. 야무져, 타카나시.
자, 삼억 엔을 들고 왔어요. 삼억 엔 사용하실래요? 아, 나무가 생각보다 큰 나무네. 쟤 또 날씨 말하네요. 알파고네, 알파고. 야, 근데 저, 저런 안정적이지 않은 자세에서 쏠 수 있다고? 아, 이런 쓸데없는, 어? 쓸데없는 내용에 또 시간을 투자하는구만. 어? 전화가 터지네, 여기. 후지의 산림에서 길을 잃어서 숨지기 직전이었습니다. 사건은 점점 크, 커지고 있습니다. 오, 모케이가 엄청나게 훈련이 돼 있는 개이기 때문에 고백. 헬기도 오고 있습니다. 쟤도 이상해요. 상태가 안 좋아져요. 저 딱 말투가 저거, 어? 아주 악, 악플러, 어? 집에서 있으면 악플 많이 달겠구만, 저거. 마, 마치 아, 약을 했을 수도 있겠네. 어, 오토바이 사준다고 해요, 갑자기. 됐어, 필요 없어. 내가 탈 거야. 어떤 바이크야? 가르쳐줘. 필요 없다고 하잖아. 가끔은 이 아빠의 체면 좀 세워주지 않겠니? 이제 와서 아빠 행세야? 웃기셔. 나중에 후회하겠죠, 이래놓고. 필요 없다 해놓고. 이런 불효막심한 놈 이거. 아, 엄마랑 셋이서 같이 시작하자는 거 보니까 같이 사는 상황이 아닌가? 자, 상업과 헬기 두 대가 왔습니다. 블루투스가 안 되나? 저 일일이 다 저격수가 손으로 전화를 하는구만. 아, 헬기 안에서 최루가스를 분사할 계획입니다. 음. 겨우 구해줬더니 범인으로 돌변할 줄이야, 모치즈키. 지독한 여자 같으니라고. 꺼져! 너와는 상관없으니까. 자, 일억이 든 돈이 세 개. 세, 가방이 세 개. 어, 범인은 세 명이야. 똑같이 나누면 일억을 받아야 하지 않나? 정론이죠. 모치즈키를 슬슬 끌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네 명을 풀어주겠다. 조용히 해! 여기서 풀어주는 건 네 명, 함께 헬기에 타는 건 여섯 명. 두 팀으로 나뉘게 될 거야. 추첨으로 결정하고 싶지만 시간이 없어. 어, 이쪽에 앉아있는 네 명을, 오른쪽 네 명을 풀어준다고 합니다. 어, 마츠이 제가 제발 자신을 내려달라고. 저거는 계속 그 삐대하게 하다가 이제 와서 바꿔달라면 바꿔주나. 나가고 싶어 하고 있습니다. 어, 야하기라는 아줌마가 바꿔준대요. 저 스도 저거, 어? 면상 봐라 저거, 황마. 대체 어떤 머리를 가졌길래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다들 입 다물어! 집어쳐! 어, 오니즈카도 내린다고 합니다. 저 안에 있는 게 협상하기가 안 좋나? 저는 아직도 음악 들으면서 헤드셋 끼고. 인질은 귀가시킬까? 아니요, 아직입니다. 사건이 해결될 때까지 레스토랑에 대기하도록 해주십시오. 조서를 쓰게 할 건가? 그것도 있지만 그것뿐이 아닙니다. 풀려날 인질 중에는 공범이 있을 가능성이 있죠. 어디까지나 가능성입니다.
자, 신문 빠져나온 인질들을 신문할 예정입니다. 어, 십 분 후에 범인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인질을 데리고. 십 분 사이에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니즈카가. 얘들은 저 사람이 죽든 말든 별로 관심이 없는 애들이라서 저런 과격한 작전을 펴고 있습니다. 아, 지시를 내리는 사람이 버스 안에 있다고? 그럼 어떻게 통화를 하지? 아, 문자로. 근데 문자하는 사람이 있었을 텐데 그걸 못 봤나? 음, 유기란 녀석도 바보는 아니군요. 진압할 계획인가요? 아니, 헬기에 최루가스를 장착했어. 나오는 순간을 노려 저격할 생각이야. 총알이 혹시라도 인질에 맞으면 어쩌려고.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사이에 지금 헬기에 타기 위해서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식들 빨빨 가! 오. 오! 총 쏘다 한 명 잡혔어요. 너희들은 포위됐다. 저항하지마. 포기해. 말로 해봐야 모르겠는데 잘 보고 있으라고. 자, 오니즈카한테 도와달라고 하고 있어요. 미안하고 하세가와 난 야쿠자가 아니야. 무슨 소리야? 너 설마 경찰의 스파이냐? 감히 날 속이다니 이 자식. 어? 자, 강아지가 막았습니다. 총 쏘는 걸. 교섭인. 교섭인이다. 자, 이렇게 챕터 사가 끝났습니다.